햇볕이 내리쬐는 화창한 날엔 가만히 누워만 있어도 좋고요. 거리를 천천히 걸어도 참 행복하죠. 특히나 요즘같이 부드러운 바람까지 불어준다면 금상첨화입니다. 대마도와 후쿠오카의 금요일은 바로 그런 날씨인데요. 토요일과 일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기대가 되는 이번 여행길도 함께 알아보시죠. 모처럼 모든 항로에서 일 단계를 보입니다. 출발하시는 북항로에서 역시 해황이 아주 좋아서 안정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선박은 여덟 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히타카츠로 다섯 척, 후쿠오카로 세 척이 출발하는데요. 일교차가 큰 만큼 출발 시간대에 맞는 옷차림 준비하셔야겠고요. 정말 오랜만에 뱃멀미 지수가 모두 좋음을 띄웁니다. 바람이 초속 오 미터 미만으로 불고요. 파도가 거칠지 않기 때문입니다. 일본까지 편하게 가실 수 있으니까요. 창밖 경치도 천천히 만끽하시죠. 여행객들을 환영하는 듯 화창한 하늘이 기다립니다. 기온도 히타카츠 이십삼 도, 후쿠오카 이십사 도로 따뜻하기까지 하겠는데요. 날씨가 도와주니까요. 화창한 일요일까지 여행지에 머무르시는 것도 좋겠네요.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